신종 열쇠고리 싸네 칠천 원. 나는 깎아나 더 달라.
진짜 먹으려고 사는 저거?
케이스는 우리 에어컨 계속 쓰긴 할 거야. 아 진짜?
투명 카드가 있는 거. 우리 짱구 우리 우와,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짱구부터 자를까 하다가 끝에서부터 잘라볼게요. 이제 짱구의 어깨 부분을 잘라줘야 해요. 이건 커터칼을 이용해서 잘라줄게요. 턱선에 회색 밑으로 있는데 고무판을 대고 잘라줄 거예요. 이 고무판 되게 오랜만에 보죠? 여기에 우유급식 받을 때는 이렇게 네모나게 우유 놓는 곳하고 적어놨었는데 저만 그랬나요? 자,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제 짱구 옷 입히기를 시작해볼게요. 짱구의 옷장! 어떤 거를 입을지 오늘 고민이 되는데요. 이렇게 옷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있어요. 어, 저는 이 양, 양이 되게 귀여워 보여요. 이거부터 입혀볼게요. 짠! 양탈을 입고 나온 짱구예요. 이거와 맞는 소품이 뭐가 있을까요? 이건가? 일단 잡을 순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만 입어두겠습니다. 자, 양, 찰칵. 한복. 그리고 이 옷은 흰둥이하고 세트로 돼 있어요. 되게 귀엽죠? 그 다음은 젖소는 여기 있는 우유와 함께 놔두면 귀엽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아까 전에 그 해적은 여기 창이 있었는데 깜빡했네. 그 다음 옷. 짠! 그 다음 옷은 꿀벌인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날개도 달려있고 더듬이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짱구의 화가옷. 요거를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건 잡는 게 없어요. 짠! 짱구의 옷장 끝!